안녕하세요. 최고최go가족TV 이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게임 소개를 하는 게 아닌 제가 지금 하는 게임들, 이 게임들이 엄청 많죠? 이 게임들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도 처음엔 아시겠지만 저는 굉장히 브롤스타즈를 좋아하는 걸로 알고 계시죠? 자, 역시 브롤스타즈 제가 제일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브롤스타즈를 가장 좋아하고요. 이거는 십 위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롤스타즈는 일 위, 이 위는 바로 포켓몬고입니다. 제가 이거 포켓몬고 예전에 나서 아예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 포켓몬고 계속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위는 바로 아웃로입니다. 이거 아웃로 제가 좀 아직, 아직 레벨 엄청 약한데 재밌더라고요. 삼 위 적었고요. 사 위 바로 퓨처파이트입니다. 퓨처파이트는 제가 옛날에도 많이 올렸죠. 그 다음에 지금 몇 번째였죠? 잠깐만요. 자, 이제 네 번째죠. 네 번째로는 어 아닌 거야. 아, 일단 모르겠고 다섯 번째로 치겠습니다. 이 퓨처파이트 네 번째로 치고, 다섯 번째는 바로 이거 강아지 분양 앱입니다. 자, 요거는 강아지 분양을 좀 신경 쓰는데 이 앱도 쓰고요. 여섯 번째는 바로 유튜브입니다. 유튜브도 앱이라 할 수가 있죠. 일곱 번째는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는 재밌고 제가 마인크래프트 영상 안 올리는데 올릴 예정이에요. 언젠가. 이제 일곱 번, 여덟, 이제 아홉 번째죠. 아홉 번째는 바로 신의 피. 이거고, 이거 되게, 아, 제가 소개 한 적이 있는데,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이것도 되게 재밌고요. 마지막 대망의 십 위는 마인서바이버. 이거 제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거 여러분도 해보세요. 자, 끝!